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 브롤스타즈에 출시할 수도 있는 고퀄리티 스킨 모음집 이 탄, 이번에는 틱 스킨 모음집으로 돌아왔고요. 그럼 바로 보시죠. 자, 그럼 바로 해서 첫 번째 꽃게 틱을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지금 보시면은 예, 이 꽃게랑 거의 유사하게 어, 색깔도 빨간 색깔에 꽃게 이 집게손, 어, 이 집게손 디테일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이 꽃게 틱, 이거 꽃게 틱이 그러면 해산물이니까 아마 얘가 폭탄을 쏜다면은 뭔가 빨간색에 꽃게를 쏴가지고 꽃게가 펑 터지는 거지. 예, 약간 그런 느낌으로 나오지 않을까. 어, 상당히 고퀄리티다. 머리에 X자도 똑같고 더듬이가 생겼네요. 이게 사실은 이게 진짜 꽃게 눈인데, 어, 이게 진짜 꽃게 눈이고 이거는 이제 장식용 눈이 될 것 같아요. 기존에 틱이랑 유사하게 만들려고 한 거고, 사실 꽃게 눈이 이렇게 길거든요. 지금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어, 이게 더듬이가 아니라 꽃게 눈이었다는 거 알아주시면서 이렇게 웃고 있네. 그럼 바로 해서 두 번째 여름 틱이라는 스킨인데, 이건 얼굴에 뭐야 이거 약간 파인애플 얼굴을 달고 있고 파인애플 틱 아닙니까? 이러면 여름 틱이 아니라 어, 이거는 그러면 폭탄 같은 거 쏘면 파인애플을 던지지 않을까 싶어요. 머리는 이제 파인애플이 통통통 가서 터지는 거고. 오. 두 번째 스킨도 뭔가 아이디어가 좋습니다. 이것도 나올 법한 그런 스킨이라는 거. 자, 그럼 바로 세 번째 해적 틱 보시면은 와우, 일단 이런 펜이랑 대릴처럼 해적 느낌 나게, 예. 해적 모자랑 살짝 얘는 선장인 것 같습니다. 지금 포스를 보면은 금 이빨에다가 해적 선장이 된 틱인데 옷이 완전 고급지죠 여러분들. 어, 이게 선장 아니면 이런 옷을 못 입거든요. 팔에는 기존이랑 똑같게 해적의 대포가 달려있는데 이거는 뭐 기존이랑 비슷한 대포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격 모션은 똑같을 것 같고, 이 얼굴 같은 경우는 그럼 해적 모자 쓴 상태로 슝슝슝 달려가가지고 터질 것 같은 느낌? 그럼 바로 이어서 네 번째 황금 틱을 보시면은 이렇게 온몸이 황금으로 도배가 됐고요. 얘가 돈이 많아서 그런지 약간 정장 같은 걸 입었습니다. 그러면서 이거는 오, 살짝 이 황금 발리랑 비슷한 디자인이 나왔네요. 그러면서 얘 같은 경우는 뭔가 황금? 황금 돈덩어리 같은 걸 발사하지 않을까. 그 돈덩어리 슉 날아가서 펑 터지는 거지. 그런 느낌? 그럼 이번엔 바로 이어서 다섯 번째 눈사람 틱을 보시면은 눈사람답게 온 몸이 눈으로 뒤덮여 있고요. 목도리. 아니 이거 목도리는 왜 낀 거야? 눈사람인데. 어, 자기 몸을 자기가 추워하나? 어, 목도리도 찾고 이 목도리에 틱 마크랑 손은 뭔가 얼음, 꽁꽁 얼음으로 된 것 같고요. 이 얼음에서 눈, 눈을 발사하지 않을까. 와우, 이것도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이것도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겨울에 말이죠. 이것도 개인적으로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그러면서 바로 이어서 여섯 번째 틱 봇을 보시면은 이건 약간 앵그리 로보랑 비슷하게 거의 뭐 그거를 그대로 이 틱 스킨으로 만든 것 같은데, 와, 요런 스킨 나와도 좀 좋을 것 같다. 누가 앵그리 로보고 누가 틱인지 좀 헷갈리지 않을까 나온다면. 어. 얘는 그런 궁극기를 쓰면은 로보 럼블에 나오는 이 조그만 애, 이 조그만 애가 지금 머리에 달려있기 때문에 요게 그대로 뿅 나와서 슝슝슝 가서 터지겠죠? 어. 와, 요것도 은근 고퀄리티인데 그러면은 어, 요런 스킨 나와도 좀 재밌을 것 같다. 그럼 이번엔 바로 해서 일곱 번째 해변가 틱을 보시면은 와우, 이거 해변가 틱이라서 그런지 물대포를 쏘면서 날아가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오, 요거는 그럼 물대포를 발사하는 거야? 아, 물폭탄을 발사하겠네요. 물폭탄. 물폭탄을 발사하면서 펑 터지고, 이 머리도 이 물 뭔가 비치발리볼? 어, 비치볼 같은 게 슝 가가지고 펑 터지고, 오, 요런 느낌의 해변가 스킨이 나와도 좀 좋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약간 여름 느낌 나게 시원하게. 그러면 바로 이어서 여덟 번째 닥터 에그맨 틱을 보시면은 이게 이제 소닉에 나오는 닥터 에그맨이거든요. 이 닥터 에그맨이랑 틱이랑 뭔가 보면은 몸이 동글동글한 게 닮아가지고 닥터 에그맨 틱을 만든 것 같은데, 일단 몸통이 굉장히 닮았고요. 팔이 <laughs> 대포가 돼버려서 손이 없어지고, 와우, 상당히 이 닥터 에그맨이 로봇으로 개조가 된 것 같고요. 얼굴 뭐야 이거, 얼굴, 사람 얼굴이 이런 식으로 로봇 얼굴로 돼버리면서, 그러면 얼굴이 평 목에서 따져가지고 통통통 얼굴이 통통 튕기다가 펑 터지는 거야, 사람 얼굴이. 요거는 뭐 나올 가능성은 없지만 생각을 해보면 상당히 좀 잔인한 그런 스킨이지 않을까. 사람의 얼굴이 통통 튕기다니. 어. 아마 이제 제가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요런 뭔가 사람과 관련된 그런 느낌의 스킨은 안 나올 것 같네요. 그럼 바로 이어서 아홉 번째 꿀벌 틱을 보시면은 진짜 꿀벌이라 그런지 머리에는 약간 그 꿀벌 느낌 나는 꿀벌 얼굴을 그대로 갖고 온 것 같고요. 머리에 더듬이가 있네요. 더듬이, 꿀벌의 더듬이랑 손에는 뭐야, 이거 꿀벌 벌집 통인데요. 손에는, 팔에는 양쪽에 이거 이러면은 이 벌집 통에서 뭔가 꿀벌 폭탄이 나가지 않을까. 예, 꿀벌이 퐁 날아가지고 펑 터지는 거지. 아니면은 꿀을 쏜다거나. 어, 이게 꿀벌 통이니까 양쪽 손에는 꿀벌 통을 들고 있고요. 몸도 마찬가지로 꿀벌의 몸통을 하고 있네요. 이거 이러면은 꿀벌의 머리만 톡 떼가지고 퉁퉁퉁 궁극기가 나가서 펑 터지고, 뭔가 요런 곤충 스킨이 나올 것 같기도 합니다. 좀 잔인해 보이지만. 그럼 바로 여기서 열 번째 무당벌레 틱을 보시면은 이거는 대포 자체가 무당벌레고 이 얼굴도 무당벌레, 머리가 세 개가 달렸습니다. 그러면서 와우, 이 대포에 더듬이 있는 거 봐봐. Oh my god. 이건 아까 꿀벌 틱보다 더 징그러운데 어찌 보면은 더 징그럽고 잔인하고, 이 무당벌레 대포 입에서 뭐를 발사할까요? 어, 입에서 자기 뭐 새끼? 무당벌레 새끼 알을 발사하지 않을까. 어, 와, 이것도 나오면은 좀 뭔가 징그럽긴 할 것 같은데 나오면 신박할 것 같긴 하네요, 무당벌레 틱. 그러면 이번엔 바로 여기서 열한 번째 상어 틱인데 여러분, 와우, 지금 이게 상어 틱이라서 그런지 상어 느낌 나게 얼굴이 완전 그 상어의 지느러미랑 상어 꼬리, 뒤에 상어 꼬리까지 있고요. 근데 이거 팔은 뭐지? 상어가 팔이 없어가지고 팔은 그냥 야매, 어, 야매로 <laughs> 만든 것 같고요. 팔은 얘는 그러면은 와, 궁극기를 쓰면은 상어 머리가 통통 가다가 퐁 하고 어, 터지면 엄청 멋있을 것 같은데, 상어 머리가 통통? 어, 굉장히 위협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상어 머리 통통. 요런 스킨이 뭔가 좀 더 좀 더 뭔가 퀄리티를 업그레이드 시켜 나와도 좀 재밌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 바로 여기서 열두 번째 체리선데 틱 스킨을 보시면은 이 체리선데라는 아이스크림이 있거든요. 요런 체리선데 아이스크림 간식을 그대로 틱 스킨으로 만든 것 같고요. 그 말치는 이건 아이스크림 스킨이겠죠, 틱. 오, 지금 아이스크림이라고 그런지 손에, 손 대포에 아이스크림이 묻어있고요. 크림크림하게 옷에도 막 크림 같은 게 묻었네. 얼룩덜룩 크림이랑 다리는 지금 아이스크림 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 뭐야 이거, 이 아이스크림 콘 이거 툭 치면은 부러질 것 같은데 이거? 요런 스킨이 나오면 또 재밌을 것 같기도 합니다. 굉장히 뭔가 색깔이 빨간색, 보라색, 하늘색, 뭐 갈색, 노란색, 바나나에다가 알록달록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요런 뭔가 알록달록 스킨을 끼면 굉장히 어그로가 잘 끌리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러면 이번엔 바로 해서 열세 번째, 애쉬가 된 펜이랑 밥이 된 틱. 얘네 둘은 뭔가 이름이 비슷해가지고 오버워치에 있는 애쉬랑 밥을 그대로 뿅 스킨으로 만든 것 같은데 요런 뭔가 코수염이 달려있는 틱 스킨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상당히 이거 오버워치 느낌 나게 굉장히 잘 만들었다. 둘이 비교해보면은 와. 그러면 이번엔 바로 해서 열네 번째 트리티 틱인데 요거는 이제 할로윈 스킨이거든요, 여러분들. 어 그래가지고 이 할로윈 호박을 그대로 대포에다 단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거 가운데 사탕, 이거 이제 할로윈 때 애들이 받아가는 그 사탕 모양을 달았고, 이거 뭐야, 이것도 발이 사탕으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발? 항상 틱 스킨은 발이 맨날 부실해 보이고, 대포 그러면 대포에서 사탕을 던지지 않을까. 어 이게 그럼 호박이 아니라 사탕통이었구나, 호박 모양에. 그럼 이 대포에 사탕, 진짜 사탕을 쏘네. 여기 밑에 컨셉 이미지도 따로 만들어놨네. 요런 식의 사탕 대포를 발사하면서 궁극기는 요런 느낌. 머리에 뭐야 이거? 이거 뭐, 뭐 초콜릿이랑 케이크 같은 게 있는데요. 요게 딱 분리가 되면서 요런 식의 뭔가 초콜릿을 흘리면서 펑 터지는 느낌? 오, 와, 요런 식의 뭔가 할로윈 스킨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여러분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 틱의 다양한 요런 스킨들을 전부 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 중에서 이 눈사람 틱, 요게 나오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가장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들은 이 다양한 틱 스킨 중에서 어떤 스킨이 가장 마음에 드는지 아래 댓글에다가 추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뿅!